갑니다 갑니다 안 보이시면 얘기하시면 돼요 밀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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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밀어. 밀어. 밀3 밀어. 어 밀어. 밀 <laughs> <1, 2, 3. 웃음> <laughs> 여러분, 어제 일주 알았 어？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2, 3, 4, 1 2, 3, 5, 4, 1 1 2 3그2 <목소리가> 3땡 어. 내 <목소리가> 말이 어. 어. 아, 전에. 자리가 활발. 없는데요. 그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자리가 없어. 내가 내가 진행자야. 오. <목소리가> 내세개다맞추면거아하세요안녕하세요 어 <진행자가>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<3개>